안녕하세요.
아까 방송이 끊겼어요.
네, 끊긴 거예요.
나 헛수고했어.
<laughs>
아, 진짜 짜증나. 아, 진짜. 야야, 잠시만 기다려. 나도
와, 나이스. 딴, 딴, 따라단, 딴, 딴, 따라다.
아까 눈송이. 안돼, 꺼졌어. <laughs> 꺼졌어. 안돼. 왜 꺼져? 왜 꺼져? 왜 꺼져?
아, 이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처음부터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 개.
<laughs> 0번, 0번 했습니다.
아, 이건 너가 한 거잖아. 너 멤버 너무 안 좋아. 너무 너무 안 좋아. 너무 안 좋아. 너무 너무 안 좋아. 너무 너무 안 좋아. 너무 너무 안 좋아. 이거 최고 기록 갱신한다. 에이, 시끄러워.
그 노래보다 좋아. 그치? 딴딴딴딴딴딴딴딴. 알았어.
와! 배터리가 없어서.
저도 피아노 타일을 한답니다.
아, 배터리 없냐?
아, 배터리 1이야. <laughs> 아, 또 꺼졌어.
<laughs>
아, 배터리가 없어.
징글벨을 해보고 싶다. 징글. 어! <laughs>
<laughs> 바보다.
무슨 내가 바보야! 징글벨.
쓰레기 투입.
뚜뚜뚜뚜뚜. 뚜뚜뚜뚜. 뚜뚜. 야, 하지 마. 강퇴한다, 멤버에서. 내 멤버.
안 돼요. 이건 축하를 위해서 하는 거야. <laughs>
아, 아니야. 진짜 강퇴한다.
알았어. 강퇴.
딴딴딴. 딴딴딴딴. 빰빠바바밤. 빰빰빰빰. 나 죽을 뻔.
내 돈을 못 기대.
아, 맞아.
넌 못 기대.
제발. 왕관 3개. 제발.
넌 못할 거야.
아. 오, 죽을 뻔했어. 오. 오, 3개!
최고 기록! 1000 하는 거 아니야? 1000은 안 되겠지?
1990! 오! 뭐야?
995!
왕관 3개! 와, 여러분. 제가 드디어 왕관 3개를 했습니다!
야, 너 1068자 나온대. 1061.
근데 왕관 3개! 나이스! 자랑해야지, 애들한테.
1061, 1060을 넘었으면 당연히 왕관 3개 아니야?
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이거입니다.
그래서.
뭐? 뭐지? 봐봐요.
와, 2%가 된다!
야, 이제 조용히 해. 이거 이제 조용히 해볼게요.
만세, 만세, 만만세.
잘 들어봐요. 이거 좋은 노래예요.
안 좋아요.
야, 응, 조용히 해.
유리성이네. 최고 기록이 4야?
봐봐요.
야, 아, 진짜, 야.
아, 뭐 이거 치는 거야.
아니, 야, 이제 멀리 떨어. 제가 해볼게요. 아, 진짜. 다시.
나도 피아노 타일을 하겠어.
야, 조용히 해.
야, 오빠 안
아, 뭐야. 아이. 야, 크게 해야겠다.
나도 유리성 해야지.
제가 유리성 유튜브에서 노래가 진짜 노래가 있나? 듣고 뭐가 아 늘기야 좀. 나 방송 중이야. 하지마. 스카 팔 사람은 제가 댓글에다가 알려드리기. 스카 팔 사람? 손 들어주세요. 그냥 저요라고 쳐도 돼요. 너무 많이 치지는 말고요. 유리성? 유리성. 오, 진짜 있다. 아, 뭐야. 이건가? 얘들 하는 거 볼까? 구독과 즐찾 한 번씩 해주세요. 매일매일 재밌는 방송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날이라 제가 지금 고스트님과 같이 있어서 스카 파는 건 아니에요. 지금 고스트님의 집에 있거든요. 형이 지금 집에 있어요. 여기 나가서 놀라고 해서.
혼자 말하자. 야.
잘한다. 아, 난 1060인. 아니, 충전기.
꺼줘.
꺼져.
진짜 많이 연습했나 보다. 잘하네.
방송하고
지금 모르겠어, 이 노래가. 어떻게 만들었을까?
이건 뭐야? 아, 하트도 있네?
응, 몰라?
나 뭐 처음 봤는데?
나 두 개나 있는데.
뭐야?
아니. 아, 야, 돈까지 다 받아. <laughs> 대박이다.
이 사람 도대체 언제 어디까지 하는 거야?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야.
어.
진짜.
나, 오, 내 최고 기록 넘었어.
최고 기록은 1200
이거 왕관 3개 도전한대. 오, 야, 엄청, 야, 엄청.
세개 넘었잖아. 최고 기록을
야, 진짜 빨라. 야, 아니야, 100, 300 몇이라고 했잖아.
1300 몇이야?
야, 돈까지 다 받아. 뭐지? <gasps> 3개.
이 사람은 외계인이야.
<laughs> 구독과 즐찾 한 번씩 많이 해주세요.
헐, 야.
지금
야, 이거 외계인이야. 사람이야.
아야, 그래도 그냥 보자. 무슨 외계인이야, 외계인 같. 오!
드디.
와!
1500.
와, 야, 레 6인데. 와. 여러분, 아, 얘 구독해주고 싶다.
와.
구독해. 뭐? 2419 신기록 영상.
이래?
2419. 헐! 이거 다 받았어.
좀 렉 걸린다.
오, 뭐야?
아, 매우 부족. 야, 뭔가 이상해, 노래. 와, 뭐야? 없는데? 야, 이거 뭐야?
야, 뭐야?
야, 뭐야? 이거 다 떨어져.
야, 이거 뭐야?
야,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.
맞아.
오, 야, 뭐야?
우와, 2419.
헐, 진짜 400. 와, 대박.
와, 대박.
대박. 진짜 대박. 와, 구독. 이태준? 빨리 들어봤는데.
서태준.
서태준인가?
<laughs> 이태준, 서태준.
오! 아, 그랬어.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.
야, 네가 나보다는 많다.
아까 있었어.
<laughs> 오빠.
오, 여기에 피아노. 유성.
이렇게 어려운 거 우리가 했다는 건데. <laughs>
아직 끊긴 데도 있어. 우와, 잘한다. 끊긴 데.
하라고 이거.
뻥.
야, 나 이거 나야 나. 나요. 나야.
아, 뻥치면 너 놀러서 감사합니다. 아니지?
턱선이 불타고 있어.
오! 야! 스마트폰 액정 고치는 법? 응. 이제 끝!